링티 제로 복숭아 500ml 24개 제품은 여러가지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0칼로리로 매일 한두 병씩 마셔도 칼로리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둘째, 인위적이지 않은 복숭아향이 은은하게 퍼져 기분까지 산뜻해집니다. 셋째, 비타민 5종, 미네랄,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어 물보다 더 채워지는 느낌을 줍니다. 넷째, 무균 충전 시스템으로 위생적으로 생산되어 믿고 마실 수 있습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달달하고 맛있는 복숭아 맛이 건강하게 느껴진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 제품은 물보다 가볍고 맛있는 수분 충전 음료로 더운 날이나 운동 후에 갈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지금 바로 링티 제로 복숭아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